그러니까
네 상대는 나.
왔다.
耐えようぜ。
리콘 안 치고 왔네.
ない。さすがに無理や。
이게 상대가 방금 왜 공격이 세게 느껴지냐면 왜 이렇게 막기 어려웠을까요? 본인 수비 입장에서. 피드백 받고 골삼에서 다이아 원까지 뚫었습니다. 확실히 피드백 받으니까 게임이 쉬워지는 것 같네요. 감사합니다. 등급 정말 축하드립니다. 티어 올리기 가장 쉬운 방법은 구독하고 보는 거예요. 지난 영상에서 이어지고요. 신청자분의 티어는 아싸 플레이에서 다이아 왔다 갔다 합니다.
ナイスウルト。
사실 이런 것도 사실은 그냥 리콘을 안 쳐도 될 것 같아요. 본, 얘들이 타, 컨택을, 그러니까 소리 안 내고 오는 컨택을 잘 안 하잖아요. 그럼 이게 카운터 리콘으로 쓸, 쓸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게 사십 초 동안 또 놀잖아요.
음.
그래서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サミットセン。
궁극기 준비 완료.
이게 봐봐요. 공포를 먹고 B로 가잖아요.
궁극기 준비 완료.
이 B로 가는 판단의 근거는 아 얘네 러쉬 무조건 러쉬 했으니까 그러니까 체임버는 여기지만 본대가 보통 들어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빨리 적을 가야지 라는 그 판단의 근거랑 이 리콘을 치는 거랑은 상충돼요.
네.
요 리콘을 치는 근거는 상대가 러쉬를 안 하고 컨택을 하기 때문에 어딘지 스타트 지점 알아야겠다고 리콘을 치는 건데, 근데 마인드적으로는 빨리 B를 가야겠다. 왜냐면 상대가 러쉬를 하기 때문에. 그러니까 둘, 둘의 플레이 근거가 안 맞아요. 만약에 본인이 카-, 컨택 리콘을, 컨택을 저지한 리콘 쳤으면은 공포를 먹고 갔었어야 되는 것 같아요.
아 예. 그대로 쭉 가라는 말씀이었 말씀이신 거죠?
그쵸? 근데 본인은 아 이제까지 계속 러쉬를 했기 때문에 이 씨티로 가는 게 맞다고 생각했으면은 요 리콘도 쳤으면 안 돼요. 사실은.
아.
잘 채워졌고 이제 여기서는 무조건 상대가 그냥 들어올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여기만 보고 있어도 돼요. 백 사이트. 무조건 리콘을 한번 치고 들어오기 때문에. 그러니까
네 상대는 나.
왔다.
耐えようぜ。
리콘 안 치고 왔네.
ない。さすがに無理や。
이게 상대가 방금 왜 공격이 세게 느껴지냐면 왜 이렇게 막기 어려웠을까요? 본인 수비 입장에서.
일단 리콘을 안 깼고
아 리콘 상대가 안 날리긴 했어요. 리콘 안 날리긴 했어요. 그래서 근데 왜 막기 힘들었을까요?
아 그전에.
요걸 알아야 돼요. 그래야 한, 한, 한다 돼.
일단 팀원들이 너무 머니까 조금 리테를 빼서 리테를 기다려야 됐을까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정답이 뭐냐면은 이게 일 차 저지선이 없다 보니까 스킬이 완벽하게 다 남은 상태로 들어오는 거예요.
아.
상대가. 드론도 있지, 리콘도 있지, 아, 뭐 아이소 궁은 없다, 없었다고 쳐도 피해망상도 있지, 네온 진탕도 있지. 그러니까 상대가 B main을 그냥, 그냥 걸어서 와, 여기까지 와버려가지고 계속 그랬다 보니까.
아 피해 없이 네.
네네. 그러니까 보통 이제 그 체임버나 제트가 이렇게 전진 수비를 많이 하는 상대, 상대로는 드론이 애초에 여기서 빠진다든지 여기서 빠지거나 리콘을 여기서 써가지고 그 상태에서 좀 힘이 약화된 상태에서 사이트로 오는데 계속 네온을 혼자 두다 보니까 네온이 전진 수비를 할 수가 없잖아요. 본인이 죽으면 사이트 무혈 입성이다 보니까. 그러다 보니까 네온도 뒤에서 받고, 그래 본인도 이제 그 뭐 소바 전진 수비할 입장이 아니니까 어쨌든 그렇게 되, 되다 보니까 리콘을 안 썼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백 사이트에서 막을 때 어려웠던 이유가
징그러워.
상대는 나.
여기서 블라인드 맞아버리니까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블라인드의 진탕 서 있을 데가 없잖아, 그죠?
来
그러니까 그런 것도 생각을 해줘야 돼. 아, 이번 게임은 너무 우리가 전진 수비를 안 했구나. 지금 A도 한 번도 안 나가고 B도 한 번도 안 나갔잖아. 이미 그 다음에 또 리콘이 찍히니까 힘들잖아요. 데스매치에서는 이런 것도 없는데 본인 사실 일 인분 한 거거든요. 근데 이미 판이 너무 어려워. 근데 이건 팀 탓이라고 보기 힘들어요. 근데 이제 본인이 척후대를 하기 때문에 이런 피드백이 있는 거지, 사실은 타격대 이런 거 하잖아요. 제트나 뭐 아니면 레이나나 체임버 이런 거 하면 그냥 전진 나가서 계속 하면은 이제 에임밖에 볼 게 없긴 해요. 근데 본인이 지금 타격대를 하기, 아니, 척후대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사실 어려운 포지션 하고 있는 건 맞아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만약에 사이퍼였으면 Q를 샀겠죠? 드론을 안 사고. 그런 것도 알아두시면.
네네네.
아마 여기서 체임버라서 전진 수비를 할 거란 말이에요. 그럼 본인이 느끼기에 어떤가 한번 봐봐요. 음, 안 했네 다행히. A인가 보네. 이러니까 너무 쉽잖아요. 너무 쉽잖아요. 그죠? 여기까지 걸어서 먹고. 근데 여기서 드론 하면 안 되고 리콘을 해야 됩니다.
네네.
왜냐면 오케이 오케이 잘하셨고 좋아요. 백 사이트 박는 게 제일 좋은데 빠르게 치다 보니까 드론 안 쓴 거 너무 좋았죠?
이게 템포를 맞추는 거 그러니까 지금 말씀해 주시기 전에는 그런 판도 많았어요.
그렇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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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이때 드론 썼다가 망한 판이 많아서.
아 아 아. 저도 근데 그랬는데 이제 저도 이제 교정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라. 잘하셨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러니까 리콘은 빠른 템포, 드론은 느린 템포. 아, 그렇게 인정.
가볼까?
이것도 사실은 저였으면 연막 안을 봤을 것 같아요. 아까 그 A stair 그 리콘 할 때도 리콘 연막 위를 날아갔는데 연막을 체크를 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. 연막 안에도 있을 수 있잖아요.
아 네네네.
어차피 이 채공 시간은 똑같기 때문에. 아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아이스박스 같은 경우는 그 파이프 기준으로 드론 썼을 때 빨리 넘어가면은 이제 더 많이 갈 수 있긴 하거든요. 돌아서 가는 것보다.
네.
근데 여기는 그 이렇게 넘어가는 구조가 아니라 가지고 연막 그 체크해도 시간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.
네네.
앞쪽 정찰 중.
이거는 사실은 이 제트가 좀 무리하게 들어간 건 맞는데 정답이 바뀐다고 생각하면 돼요. 환경에 따라서. 봐봐요. 여기서 사실 정답은 클로브가 여기 연막을 먼저 치고 그 다음에 이제 네온이 뭐 추월 차선을 깔아서 one way를 무마시킨 다음에 들어간다거나 이런 저게 있는데 이미 제트가 질렀잖아요. 지른 상태에서는 이제 정답이 바뀌어가지고 이 제트 뒤에 따라가는 게 정답으로 된 것 같아요. 된 거예요. 여기서 이걸 먹으면 안 돼요. 공포를. 공포는 이 우리 편이 이미 막혀가지고 네 명이 어쩔 줄 모르고 있을 때 안전할 때 먹는 건데 얘를 트레이드 각을 봐줘야 돼요. 지금 여기서 두 명 두 명 맞춰서 제트 죽었는데 트레이드 안 났죠.
네.
이러면 좀 힘들어지는 거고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Mid recon? 어, 리콘을 되게 마, 잘 많이 외우셨네. 나도 모르는 리콘.
아 이거는 감으로 쏘는 거예요.
아, 그래요?
라인업 하려다가 못 찾아서.
음. 이것도 이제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어디 양쪽이든 어떻게든 붙질 못했어요, 본인이.
어디 놀아주지.
그죠? 이게 스파다 보니까 이 일반, 그러니까 스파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에 비해서는 몸을 사리는 느낌이 있어요.
네네.
본인이 죽으면 게임이 뭐 안 좋다, 본인이 이제 욕을 먹는다 이런 생각 때문에 이 어디든 붙지 못하고 있, 있는 것 같아요.
제트 템포를 따라서 들어가다가 이제 미드 전진이랑 마켓 들어가는 씨티 쪽에서 보는 인원들한테 잘릴까 봐 그 씨티로 도는 판단을 한 거거든요.
잘려도 어쩔 수 없어요.
어디 놀아주지.
근데 그거는 그럼 제트가 트레이드 내줄 수도 있고 클로버가 트레이드 내줄 수도 있으니까 본인이 클로브처럼 움직였으면 됐을 것 같아요.
음. 네, 명심하겠습니다.
처음에 리콘, 네, 네, 리콘을 여기, 여기 지붕 같은 데에서 있다가 점프하면서 여기 받고 가서 죽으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지.
어디 놀아주지.
우선순위가 우-, 리콘이 되다 보니까 이 간격이 떨어지는데 또 마찬가지로 트레이드가 안 나잖아요.
근데 저렇게 뚜벅뚜벅해서 바로 들어갈 줄은 몰랐어요. 이제 일반적인 일 도쿄 서버 경험상 저기서 리콘을 쳐서 없다는 거 확인돼도 안 지르는 친구들이 훨씬 많아서 안 지르겠거니 하고서 조금 안전하게 건, 거리를 벌리고 있었는데 좀 당황했거든요, 이 판은.
아, 그렇죠. 뭐 이거는 뭐 얘기가 없었으면 그럴 수 있, 있겠죠. 어쨌든 계속 똑같아요. 그죠? A 갈 때도 그렇고 B 갈 때도 그렇고 트레이드가 하나도 안 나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사고가 났어도 뭐 이 대 삼이라거나 뭐 이 대 사가 돼야 되는데, 그리고 아까 그 본인이 수비할 때는 스킬이 다 사이트에 들어오니까 막기 힘들었잖아요. 리콘도 시간차로 사이트에 들어오고 피망도 날라고 이런데, 본인은 이제 어쨌든 이 소통도 안 되다 보, 안 되고 리콘도 미드에 썼는데 우리가 마켓 들어가고 이러다 보니까 완성도가 낮아지는 거예요. 완성도가. 그런 상황에서 상대가 더 잘 쓰다 보니까 트레이드도 안 나고.
음. 근데 이게 사실 말 없이 어떻게 플레이한다 이게 없으면 알아서 맞춰서 해야 되는데 그게 엇나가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습니다.
근데 척후대 할 거면 본인이 그러니까 initiator잖아요, 영어로.
네네.
소통을 영어로 해도 알아듣거든요. 우리 B 가자, B main 가자, B 마켓 가자. 그냥 B 마켓이라고만 해도 대충 yes yes 하거든요. 그런 식으로든 주도를 해야 돼요. 그래야 본인이 스킬을 넣어줄 수 있으니까. 아니 애초에 그냥 스파 떨구고 천천히 하자.
네.
이거 점 이오 누르면은 그 play for default라고 해서 play for 하여튼 나와가지고서 따로 하자는 콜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그렇게 삼십 초 동안에 그걸 해놔야지 완성도 있는 공격이 되는데 시간이 충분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본인도 일본인들이 많아서 소통을 못하겠다고 하면은 감시자나 이런 걸 하는 게 좋아요. 봐봐, 스킬이 다 타격대나 그 들어가는 용도인데 그죠? 이게 아예, 아예 그렇게 못 해줄 거면은 조금 본인 value가 떨어지는 거예요. 아니면 그냥 레이나를 하거나 레이나에서 먼저 싸기 해가지고 죽고 그다음에 에임 다시 다듬고 해야 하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소바를 안 하려는 이유가 주도적으로 할 수도 없고 킬도 안 들어오고 설치도 해야 되고 그래서 자리가 남는 거예요. 근데 본인은 이제 성격상 남는 걸 해야 되는 성격이라고 하면은 다른 거에 대한 의무가 생기는 거예요. 다른 거에 대해 뭐 소통을 주도적으로 해야 된다든지 나 하고 싶은 거 못하고 제트 뒤만 돌돌 따라다니면서 트레이드 내야 된다든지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이거 봐, 이렇게 잘 쏘는데 그냥 이때 본인이 제트만 보고 있으면 돼요. 어떻게 할지 모르면.
네네.
그리고 두 가지가 있는데 궁을 애초에 쓰려고 마음을 먹었으면은 본인을 위한 궁을 써도 돼요. 왜냐면 리콘을 이렇게 여기 통로 카메라 설치하는데 튕겨가지고 쏘면은 상대가 걸리면 걸리고 안 걸리려고 깨면은 또 깨는 대로 정보가 나오잖아요.
<clears throat> 네네.
그래서 던진 다음에 상대가 안 찍히더라도 궁을 먼저 누르면은 상대보다 한 템포 빠르게 쏠 수 있어가지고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이거는 아다리가 잘 맞아서 이제 오멘이 네온 쏘느라고 멈춰 있어서 잡은 게 맞는데 여기다 리콘을 쓰고 여기에 궁을 쓰는 거는 좀 확률적으로 조금 너무 운에 기대는 것 같기도 하고.
아 이거 공격 일할 때 팬덤 사고 망한 판에 오멘이랑 이제 그 그 누구였지? 한 명이 저기 있어 가지고
근데 지금 라운드는 모르잖아요, 그쵸?
네.
그러니까 리콘을 치고 애초에 궁을 쓸 생각이었으면은 여기다 궁을 친, 리콘을 치는 게 더 좋았을 것 같아요. 여기 정보는 사실 의미가 없어요, 본인한테. 그리고 이제 두 가지라 그랬는데 이거를 여기다 쏘고 싶잖아요? 그러면은 여기다가 쏜 다음에 끌어쳐가지고 하는 게 확률적으로 좀 더 좋아요.
음.
애초에 좀 확실하게 맞추려고 여기다 댄 다음에 쏘잖아요. 그럼 상대 입장에선 직선적으로 나가는 걸로 느껴, 안 움직이는 걸로 느껴져서 맵이 안 보여서 그런데 이거 쏠 거면은 이렇게 맞추는 느낌으로 해야 돼. 근데 지금 이렇게 쏘는 거거든요. 거의 살, 거의 안 움직이고 이렇게.
네네.
이렇게 여기다 일부러 여기다 쏜 다음에 끌어쳐가지고 맞추는 느낌으로 해야 돼. 엄청 이게 빨리 돌리면은 그리고 한번 맞춘 다음에 여기다 쏠 거여도 이렇게 한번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약간 따라오는 듯한 느낌으로 맞, 맞을 수 있기 때문에.
괜찮은 최후야. 네 상대는 나다.
오, 굉장히 잘했는데, 그죠?
아쉽죠 뭐. <laughs> 제가 못한 건. 아 그래서 사실 봐 달라고 그랬던 것 중에 교전이 있는데 좁아라서 사실 이제 먼저 교전을 열지 않다 보니까.
네. 근데 교전이라는 게 그 포지션도 포, 포함되어 있는 개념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 이 트레이드 각을 봐주는 것 자체도 교전에 포함시켜야 되는 거긴 해요.
네. 네네.
왜냐면 이 선이라는 거는 일 선 뒤에 서 있는 게 이 선이잖아요.
네네.
근데 본인은 지금 일 선 뒤에 안 서 있었기 때문에 이 선 포지션을 못 잡아서 이 선에서의 교전을 아예 못했다고 보면 돼요.
네.
삼 선도 아니고 사 선도 아닌 느낌이어가지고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잘 보셨나요? 피드백은 여기까지입니다. 끝내기 전에 주요 내용을 한번 쭉 요약해 드리겠습니다. 수비 시에 상대가 러쉬를 자주 한다면 정보 획득용이 아니라 카운터 리콘으로 진입을 저지해 보세요. 그리고 전진 수비를 주도해서 상대의 스킬들이 앞선에서 빠지도록 유도하기. 공격 시에는 드론을 쓸 때는 안전하면서 천천히 할 때, 리콘을 쓸 때는 살짝 덜 안전하지만 빠르게 가고 싶을 때 쓰면 되고요. 이 선의 포지션은 일 선 바로 뒤입니다. 드론을 쓰다가 어쩔 수 없이 거리가 멀어질 때가 아니면 무조건 트레이드 간격을 유지해주는 게 좋고요. 대기시간 삼십 초 때 놀지 말고 어디로 갈 건지, 러쉬인지 컨택인지 등을 묻고 스킬 셋업을 미리 구상해주면 좋습니다. 궁이 있을 때는 궁을 쓰고자 하는 곳에 리콘을 치고 궁을 날리세요. 궁은 정직하게 날아가는 게 아니라 끌어쳐서 상대가 피하기 힘들도록 해보면 좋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끝!